토요일마다 그룹 레슨을 오전에 하는데 어, 수정이 오늘 일찍 나오셨네?
일찍 나왔 아, 오늘.
어. 지금 이제 일 분 남았어. 수업 시작까지. 어, 또 오셨다. 어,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 지금, 지금 막 다 오셨어? 네, 천천히 갈아입고 오세요. 네. 뒤로 손은 앞으로 쭉. 복부는 계속 힙 등 쪽으로 당겨주세요. 너 왜 이렇게 예뻐? 왜 이렇게 잘해? 그렇지. 자. 아, 그래? 아, 영상 찍어야 되니까 잘하네. 고마워. 쌤 인스타에 올려도 돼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더워. 제가 오늘 네일을 하러 온 곳은 탱네일. 짠. 태나 어때? 언니 카메라.
카메라?
내 유튜브 카메라. 안녕. <laughs> 짜라란. 이건 뭐야?
뭐?
어.
날파리 퇴치제.
어? 날파리 퇴치제?
어.
되게 티 하나도 안 나고 되게 예쁜데? 짠, 예쁜데? 조명이 조금 바뀐 건가? 원래 이 조명이었어?
아니?
그치? 좀 바꿨지?
조명을 하나를 껐어.
하나 끈 거야? 어, 괜찮은데? 인사해주세요.
진짜 어떡해.
<laughs> 너 언니 거 안 보지?
너무 많이 늘었네.
언니 거 안 보지?
아니야.
제 친척 동생 태은 원장님이에요. 어디 가세요?
아, 이거 어떻게 꺼내지?
뭐가 마, 뭐가 잘 안 됐나 봐요.
손이 안 닿네?
되게 깔끔하고 예쁘죠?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?
저요, 삼 년입니다.
삼 년 됐대요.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아, 스물세 살입니다.
나이 말해도 돼?
어, 말해도 돼.
스물세 살이잖아, 태은아.
어, 맞아.
스물세 살에 지금 경력 삼 년 차 이렇게 원장님이에요. 네일샵 원장님. 오늘 뭐해, 태은아 끝나고?
나 집에서 파티해.
에? 무슨 파티?
나 오늘 생일이야.
아, 너 생일이야?
어. 나 이제 수업도 해.
아, 그니까 봤어. 네, 수업도 한대요.
나 있어.
무슨 수업 하시는데요?
원데이 클래스랑요.
원데이 클래스랑요?
창업반이요.
창업과, 어. 회사 뭐 힘들건 말건 알바요. 잘 안 나오나? 손이랑 포도네일. 오, 색깔 진짜 예쁘다. 완전 예쁜데? 근데 손에는 하면 이상할 것 같아. 손에 하면 너무 마녀 같을 것 같아. 저기요. 어디 가세요?
내가 파출소.
스타필드 마켓에 도착했습니다. 일 층?
앉는 자리는
앉는 자리가 없어. 오빠 그거 먹을 거야?
바예요.
빠에야. 탄산음료 하나? 막 나왔네?
음료.
막 나왔다. 미트볼이랑 빠에야. 빠에야가 나 뭔지도 모르고 시킨 건데. 오빠도?
어. <laughs> 음, 그런 거 봐.
먹물인가?
음, 해물 맛이 나네.
응. 오빠 양 많다. 괜찮다, 이거 오빠.
음, 맛있네.
완전 맛있어.
이,
이게 약간 미국식 스타일, 미국식 스타일.
그래? 야, 이거 그만 먹자. 먹을 거야?
아니, 다 먹었어. 오빠랑 현대백화점 와서 미루꾸 커피에 왔어요.
수저 너무 쬐깐한 거 아니야?
수저 너무 작아? 섞지 말고 그냥 먹으래.
아.